자, 선생님이 할게요. 자, 여기 A, 여기 A죠?
네.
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A제곱. 맞니?
네.
그 다음에 이 길이가 12-A, 이 길이도 12-A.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에 12-A의 제곱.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요? 아이고. 의 제곱이고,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요? A 곱하기 12-A. 맞아? 근데 문제 읽어보시면 넓이보다 각각의 넓이보다 큰 거니까 두 번 계산한 부등식이 나오는 거야. 맞니? A 곱하기 12-A가 2분의 1 A 제곱보다 크다. A를 떨굴 수 있어요. 왜냐면 A는 길이라서 0이 절대 아니거든. 이럴 때 나눠버려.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A가 우측으로 넘어가면 2분의 3A는 12보다 작다. 3분의 2를 곱해주면 A의 범위 이쁘게 나오겠는데 A는 8보다 작다. 됐어요?
네.
두 번째, A 곱하기 12-A가 2분의 1의 12-A의 제곱보다 크다. 12-A 떨굴 수 있고요. A의 6-2분의 1A. 그러면 2분의 3A는 6. 자, 3분의 2, 3분의 2 곱하면 A는 누구보다 크다? 4보다 크다. 그럼 결론적으로 A는 4보다 크고 누구보다?
해보자.
8보다 작다. 근데 뭔데? 자연수? 그럼 자연수는 5하고 6하고 7인데 모두 더하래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알았냐?
네.